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이지 선생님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세상에서 가장 쉽고 즐거운 영어 수업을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단어를 배울 건데요. 단어, 그 중에서도 외모를 나타내는 단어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사실 뭐 외모가 우리나라에 되게 중요하죠. 그리고 누군가를 만났을 때 또 아니면 또 나를 표현할 때 외모를 표현할 수 있는 건 좀 중요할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준비한 단어 여섯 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단어는요, 키가 크다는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clears throat> 키가 큰이라고 할 때는요, 우리는 T A L L 이라고 해서 tall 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Tall, tall. 네, 좋습니다. 그래서요, 제가 그 밑에다가 <laughs> 어, 재미있는 예문을 하나 써놨는데요. 서장훈 is tall 이렇게 얘기하면요, 우리 다 이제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시간에 배웠었죠. 서장훈은 키가 큽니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 이 tall이요, 키가 크다라고도 쓰이지만 tall은 사실 이렇게 길쭉하게 큰 거를 쓸 때는 또 많이 쓰이고요. 우리 생활 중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데는요, 커피 전문점입니다. 그 스타벅스에 가시면 거기 가면 어, 그 커피 처음에 고르면 어떤 사이즈로 달라고 할지 물어봐요. 그래서 뭐 커피 전문점마다 다 달라요. 근데 스타벅스 기준으로는요, tall, 그 다음에 tall보다 더 큰 사이즈들이 몇 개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거기는 가격도 tall밖에 안 붙여놨어요. 그래서 tall이 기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원래는 크다는 뜻인데, 근데 tall보다 하나 더 작은 사이즈 가격 표현 없지만요, 우리가 배웠던 단어가 있어요. 키, 키가 작다 내지는 짧다라고 얘기할 때는요, short란 단어를 쓸 수 있습니다. 그 short라는 사이즈도 있습니다. 그래서 tall 말고 조금만 드시고 싶을 때는 short 사이즈, short 내지는 short 사이즈 달라고 하면요, 오백 원 더 싸게 조그만 사이즈로 하나 줍니다. 그래서요, 스타벅스에서 어떤 사이즈로 드릴까요? 그러면 보통은 tall, 작은 건 short, 그거보다 더 큰 거는요, grande 내지는 venti, 이렇게 더 큰 사이즈들도 있으니까 좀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스타벅스 좀 많이, 예, 비쌉니다. 예, 쓸데없이요. 자, 그, 그 다음 단어입니다. 그 다음 단어는요, 그 P R E T T Y라고 되어 있는데요. 어떻게 읽냐면요, pretty라고 읽습니다. 한번 먼저 따라 해보고 단어 뜻 말씀드리겠습니다. Pretty, pretty. <clears throat> 한국말로 쓸 때는 pretty라고 쓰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요, 이 t라는 발음이 이 실제 발음에서는 그렇게 많이 나지 않아요. 그래서 pretty, pretty 이러면은, 어, 조금 많이 촌스럽고요. pretty. 그래서 pretty라고 사실 머릿속에다가 pretty라고 생각을 해놓으시고 발음을 한번 해보시면 훨씬 좋으실 것 같아요. 한번 다시 해볼까요? pretty를 넣고요. pretty, pretty.
네, 좋습니다. 그래서요, 이 pretty라는 거는요, 매력적이다, 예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그 나중에는요, 조금 더 뭐 강조할 때, 예를 들면 뭐 나는 잘생겼어, 근데 꽤나 잘생겼어 이렇게 얘기한다거나 아니면 꽤나 어때라고 얘기할 때도 pretty라는 걸 씁니다. 근데 요거까지는 아직은 안 알아두셔도 되고요. pretty가 <clears throat> 아름답고 좀 예쁘다, 매력적인 거라는 걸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만 제가 여기다가 예문에다가 나은 is pretty라고 써놨습니다. 나은이가 아시는 분들은 꽤 많이 아실 텐데 슈퍼맨이 돌아왔다 보시면 그 축구선수 박주호 딸이라고 해서 혼혈, 어, 혼혈로 돼, 혼혈인 예쁜 아이가 한 명 나옵니다. 딸아이가요. 걔 이름이 나은인데요. 나은 is pretty라고 제가 써놓은 이유는요. 그 pretty라는 게 어, 예쁘다, 아름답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지만 그 영어에도 우리도 예쁘다, 아름답다, 참하다, 뭐 엄청나게 많은 예쁘다라는 표현을 가지고 있는 단어들이 있죠. 영어에도 이런 아름답다라는 표현을 가진 단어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pretty는요, 사실은 약간 좀 어리고 소녀들처럼 작고 이쁠 때 pretty라고 씁니다. 어른한테요, 뭐 예를 들면 she is pretty 이렇게 얘기하면은 어른한테 예, pretty를 쓰면 어떤 느낌이냐면요, 그 막 김희선, 뭐 김태희 이렇게 아름다운 느낌보다는 약간 작고 귀엽고 아담하게 예쁘다라는 느낌을 좀 가지게 됩니다. 좀 어려 보이고 아담하고 예쁘다 이럴 때 pretty라는 걸 쓴다는 거죠. 그래서 아까 그 tall 외우실 때는요, 서장훈을 기억하셨던 것처럼 이 pretty 외우실 때는요, 예, 그 나은이 외우면 되겠죠? 그 옛날 때 Pretty Woman이라는 노래도 있었죠. Pretty Woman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이런 노래 있었죠. 거기서 나오는 이 Pretty Woman 할 때 pretty도 이 pretty입니다. 그래서 그 Pretty Woman 할 때도 pretty 약간 좀 귀엽고 약간 아담하고 귀여운 느낌이 좀 나, 났었죠. 영화 주인공이. 그래서 Pretty Woman 할 때 하는 pretty라는 거 좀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pretty는 좀 작고 귀여운 좀 아이나 어른한테서도 조금 아담하고 귀여운 느낌이라는 거 좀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다른 아름다운 표현은 어떻게 쓰는지 한번 볼게요. 자, 그 다음인데요. 그 다음은요, 정말로 많이 쓰는 표현이죠. B E A U T I F U L 이라고 해서 읽기가 무척이나 까다롭게 생겼지만 예, 많이 씁니다. 그래서 외우셔야 돼요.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Beautiful 이렇게 읽습니다. 따라해볼까요? Beautiful, beautiful.
Beautiful. <clears throat> 네, 이거는요, 엄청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영화 제목 같은데도요, 그 원래 영화 제목을 한국말로 번역을 안 하고 영화 제목을 뭐 그대로 따온, 뭐 예를 들면 beautiful, 뭐 Sunday, 뭐 beautiful mind, 뭐 이렇게까지 따온 영화들도 많아서 beautiful이라는 단어 많이 들어보셨습니다. 한국말로 쓰면 beautiful이지만요, 이 beautiful 이렇게 하면 발음이 영 안 살죠. beauty, beautiful 해서 약간 좀 느끼하게 beautiful, beautiful 이렇게 이야기해야 좀 느낌이 사는 거고요. 그 아까 pretty랑 좀 다르게요. 김희선 is beautiful이라고 제가 적어놨는데요. 그러니까 좀 이제 원숙하게 성숙하게, 예, 이런 사람들이 이쁠 땐 beautiful이라고 해줘야 되고요. 그 정말 그냥 절대적으로 이뻐, 이쁠 때도 beautiful이라고 얘기하면 됩니다. 그리고 pretty 같은 경우는 자연경관이 이쁠 때는 나 아니면 뭐 어떤 내가 공연 같은 걸 봤는데 아, 정말 아름다운 공연일 때는 pretty 이런 말 절대 안 씁니다. beautiful은요, 그런데도 쓸 수 있어요. 제가 그래서 밑에다 it is beautiful 이라고 써놨어요. 그 it은요, <clears throat> 그냥 요거 그냥 요거 그냥 가르치는 거예요. 뭐 딱히 뭐 칭하는 게 없이 그냥 요거인데 아름다워. 그래서 여러분이 뭐 예를 들면 산 위에 올라가서, 설악산 위에 올라가서 딱 경치를 봤는데 아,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그럴 때는 it is beautiful 이렇게 얘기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떤 공연, 뮤지컬 같은 공연 아니면 음악 공연을 봤는데 아, 너무 감동적이고 아름다우면 it is beautiful 이렇게 얘기하면 아, 정말 최고였다, 정말 아름답고 멋있었다 이런 표현을 하실 수 있으니까요. 이 beautiful이라는 단어는 꼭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 좀 알파벳이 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번 좀 써보세요. 예, 여러 번 써보시고 또 이 알파벳을 다 못 외우신다고 스트레스 받으실 일은 없습니다. 예, 그 요렇게 생긴 단어는 별로 없어요. 그래서 B로 시작하고 또 요렇게 좀 가면 다 그냥 beautiful이라는 거로 좀 알아두시면 되고요. 다만 요거는 좀 외우고 써볼 만한 가치가 있을 정도로 많이 쓰인다 정도 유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입니다. 그 다음은요, 좀 안 좋은 뜻인데 U G L Y라고 해서 이건 어떻게 읽냐면요, ugly 이렇게 읽어요. ugly. 그 ugly라는 것은요, 못생기고 추한 것을 이야기할 때 ugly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미 handsome은 한번 배운 적이 있죠. 그래서 제가 그 예문을 어떻게 했죠? Teacher is is handsome 이라고 했었죠.
<laughs> 했었고, 그 handsome이나 beautiful 내지는 handsome과 반대되는 뜻을 가진 게 ugly입니다. 그래서 미국에서는 사람 보러 you are, 너는 ugly 이렇게 얘기하면 싸우자는 거예요. 거기 미국은 예, 총 있죠. 총 나와서 빵 쏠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이 ugly라는 표현은요, 그 <clears throat> 사람 얼굴이나 사람 면전에다 잘 안 쓰고요. 그 정말 좀 추하게 생긴 뭐 괴물 아니면 뭐, 뭐 예를 들면 정말 사람이 막, 예, 막 거지처럼 막 이렇게 돼 있으면 이제 뒤에서 걔는 좀 너무 ugly, he's ugly 이렇게 쓰지 않는 이상은 이렇게 뭐 면전에다 대놓고 쓰는 건 아니고요. 제가 예문으로 Shrek is ugly라고 써놨는데 슈렉을 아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건데요. 슈렉은 사실 이제 귀여운 초록 색깔 괴물이에요. 제가 여기 사진 좀 띄워놓을게요. 예. 그래서 Shrek is ugly라고 써놨는데요. ugly를 좀 인터넷에서 찾아보셔도 아마 ugly 같은 거 쓰면 좀 이제 괴물 같은 거 좀 나올 거고요. 그래서 따라, 따라해볼까요? <clears throat> ugly 따라했었나요? ugly. 네, 어, 제가 막 강의에 집중하다 보니까 ugly 따라했었는지도 까먹었는데, 예, ugly는 <laughs> 못생기고 추한 뜻이다. handsome이랑 beautiful이랑 반대된다라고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 또 우리가 또 많이 쓰는 단어가 나옵니다. 좀 중요하고요. 그 slim이라고 해서 slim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slim은 뭐 우리나라 말에서도 slim 요새 많이 쓰죠. 그 옷가게 가면 바지 같은 거 보면 slim fit이라고 써 있습니다. slim 사실은 slim fit인데요. fit이 이제 어디 이제 맞다라는 뭐 그런 입다, 뭐 맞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서, 자, slim fit 하면은 이제 얇은 이런 fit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그 한번 따라해 볼까요, 먼저? slim, slim. 네, 잘하셨습니다. 그래서 영어에서도 날씬하다, 마르다라고 하는 표현들이 굉장히 좀 여러 개가 있어요. 그 중에서도 slim은 좀 되게 긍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 마르다, 날씬하다, 호리호리하다라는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그래서 you are slim 하면 너는 좀 이렇게 좀 날씬해. 우리나라 말도 날씬하다랑 마르다라는 건 좀, 좀 아, 느낌이 다르죠. 그래서 누가 저한테 어, 이지 선생님 날씬한 것 같아요. 그럼 어떤 좋은, 좋은 의미죠. 날씬하고 좋다. 근데 이지 선생님 좀 많이 마른 것 같아요. 이러면 약간 좀 더 살이 쪄야 될 것 같은 그런, 그런 느낌이죠. 그래서 slim은 좀 좋은 뜻의 마른이라는 걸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제가 왜 slim이 좋은 뜻이라고 말씀드렸냐면 그 다음에 나오는 이 단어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거는요, 티에이치아이엔이라고 해서 우리 티에이치 발음 배웠었죠?
이 발음 배우셨던 거 기억나실 겁니다. 그래서요, 그 여기다가요, in에서 thin, thin 이렇게 읽고요. 먼저 한번 따라해 볼게요. thin, thin. 네, 이 단어도 많이 쓰는데요. 그 앞에 slim이 그 뭐라 그랬죠, 제가? 날씬한 이란 좀 긍정적인 뜻인 거에 반해서 이 thin은 마른은 맞아요. 그 두껍다, 얇다 할 때도 쓰고요. 말랐다라고 할 때도 씁니다. 그래서 이 thin은요, 좀, 좀 부정적인 뜻이에요. 그래서 부정이 한, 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보면 되고요. 우리나라 마른이랑 거의 완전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마른이란 뜻이랑 또 얇다란 뜻이 있다고 제가 했죠. 우리 책, 뭐 예를 들면 책이 두껍다, 내지는 책이 얇다 이렇게 쓰이고요. 우리 thin이란 말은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그 말랐다는 말보다는 얇은으로 평소에 쓸 일이 많은데요. 피자 가게 가서 우리가 그냥 일반 피자를 시키면 어떤 피자가 오나요? 좀 이렇게 도톰한 피자가 오죠. 근데 이탈리안 레스토랑, 이탈리아 음식점 가면 거기서 이제 기본적으로 피자가 이제 얇게 나온단 말이죠. 이탈리아 피자는 그 도우라고 하는 밑에 있는 빵이 굉장히 얇고 그 위에다가 이제 토핑들을 위에다가 막 올려서 이제 주는데, 그런 이탈리아식 피자를 우리 원래 이제 피자 배달하는 집에서도 피자 헛 같은 뭐 그런 데서도 만들어 주는데 그 밑에 도우를 thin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밑에 우리나라 말로는 쌍시읒에다가 아, 이 니은을 쓰는데, 그래서 그냥 thin이라고 쓰는데 원래는 thin, thin이 맞고요. thin 피자라고 하면 얇은 피자, 도우 밑에 얇고 빵 얇은 피자를 말합니다. 그래서 slim, thin이라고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실 thin보다 더 안 좋은, 조금 안 좋은 뜻이 있어요. 그 말라깽이 같다는 극단적인 뜻, 막 정말 뼈밖에 없는 사람들을 이야기할 때는요, skinny라고 합니다. skinny, skinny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그 이것도 많이 또 <laughs> 써요. 그 극단적으로 이제 달라붙는 청바지를 표현하기 위해서 skinny라고 하고 청바지라고 하는 jean을 붙여서 skinny jean 하면 정말 다리가 막 다리에 꽉 이렇게 붙는 여성분들 많이 입는 숨도 안 통할 것 같이 이렇게 꽉 조이는 거를 스키니 진이라고 하고요. 요새는 남자들도 스키니진 많이 입어서 저도 몇 개 있어요. <laughs> 예, 스키니진, 예, 그래서 slim, thin, skinny라고 알아두시면 되고요. slim은 긍정적, thin은 한 칠 퍼센트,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는 부정적, skinny는 완전 말라깽이, 해골, 뼈밖에 없는 이런 뜻으로 쓰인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외모랑 관련된 거는 요 정도 하고요. 요거 말고 사실 외모랑 관련된 거 표현 쓸 거 많이 있는데 그건 다음번에 좀 나중에 한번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수업이었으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이거 금방금방 잊어버리시면 제가 늘 얘기하지만 지금 강의가 너무 많이 이제 좀 진행이 돼가지고 옛날 거 잊어버리셨으면 꼭 좀 시간 나실 때마다 복습하시고 또 운전하실 때 또 설거지 하실 때 뭐 하실 때 이렇게 소리를 좀 틀어놓으면서 좀 계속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